몰려온 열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요즘 저의 눈에는 외국인들만 보이고 저의 가슴 속에 외국인들이 가득합니다. 가까운 올곡동을 한번 여러분이 나가보시면 마치 회 시장에 와 있는 듯한 기분이 들 정도로 많은 외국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광주복지연구원이 발표한 자료를 보니까 광주광역시 안에 외국인들이 약 사만여 명, 그 중에 절반 이상인 이만 오천 명이 광산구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들 중 절반 이상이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건강한 교회 생활을 배우지 못한 채 폐쇄적이고 차별적인 시선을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열방 선교를 외치는데 정작 교회 문 앞에 있는 열방에게는 등을 돌리고 있는 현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사야 선지자가 말일, 즉 마지막 시대에 열방이 하나님의 산으로 몰려오는 환상을 보지요. 이절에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몰려들 것이다. 어떤 상황에서 선포된 메시지냐? 일 장을 보시면 하나님은 이렇게 외칩니다. 일 장 사 절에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십일 절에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십오 절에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의 상태를 정확하게 지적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얼굴을 가려버렸다. 너희의 기도를 듣지 아니하겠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본문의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메시지 중에서도 선교적 환상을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선교적 환상을 분명하게 새겨주셨습니다. 말일에 만방이 그리로 몰려들 것이라. 지금은 하나님의 백성조차 하나님께 나오지 않지만 말일에는, 회복의 때에는 오히려 열방이 하나님을 찾아 몰려오게 될 것이다. 지금은 예루살렘이 죄악으로 더럽혀졌지만 마지막 날에는 예루살렘이 모든 민족의 예배 중심이 될 것이다. 타락한 교회, 무너진 교회는 우리 아들, 딸들도 떠나갈 것이지만은 부흥하는 교회는 열방이 그 교회로 나올 것이다. 같은 그림이죠. 그 메시지죠. 이사야는 무너진 예배, 타락한 사회, 정치적 혼동, 영적 암흑기 가운데에 오히려 하나님의 비전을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스스로 외쳐요. 또 돌아오는 그들이 삼 절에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중요한 말씀이 뭐예요? 그가 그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지금 우리는 이 말씀과 너무도 흡사한 현실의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광산구에 열방이 몰려왔습니다. 이만 오천 명이 광산구로, 광주, 광주에는 사만 명이 몰려왔습니다. 우연입니까? 광산구에 사는 외국인이 이만 오천 명, 광주 외국인 인구의 오십사 점 칠 퍼센트가 우리 동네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오십삼 퍼센트는 이십, 삼십 대 청년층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한 교회 사역은 기껏해야 결혼 이민자 위주에 국한되고 유학생, 근로자 대상 지원은 이들을 향한 어떤 선교적 마인드는 전혀 가동되고 있지 않는, 전혀 보이지 않는 현실입니다. 여러분은 그들이 우리나라에 왜 왔다고 생각하십니까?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해 왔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그들에게 줄 게 돈밖에 없습니까? 왜 그들이 광산구에 와 있을까요? 왜 그들이 광주에 와 있을까요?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그들은 하나님이 우리 도시에, 우리 동네에 보내신 선교의 통로입니다.
우리는 부흥 미션이 열방을 향하기를 기대했습니다. 부흥 미션이 열방을 살릴 것이다. 놀랍게 그 열방이 지금 우리 동네로 왔습니다. 본문에서 열방이 말하잖아요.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다. 단순히 여기서 말하는 길을 가르친다는 것은 말씀만 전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길은 대래컨대 단순한 지식이 아닌 삶의 방식, 삶의 방향성, 가치관 전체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말씀만 전하는 자들이 아니라 삶의 길을 보여주는 이정표와 같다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는 스스로 질문해 봐야 돼요. 우리는 이 만민들에게, 만방에게 하나님의 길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예수님의 그 사십 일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 영광을 보여주어야 하는데 준비가 되어 있는가? 안타깝게도 우리에게 익숙한 설교나 성경 공부, 예배만으로는 어렵습니다. 무엇 때문에? 언어의 장벽 때문에. 당장 우리 교회 안에 외국인 며느리들을 둔 집이 있는데 우리 교회 예배에 지금 못 나옵니다. 언어의 장벽 때문입니다. 우리가 설교만 듣기만 하면 역사가 일어나니까 언어의 장벽 때문에 설교로, 예배로, 기도로, 성경 공부로. 그래서 광주에서 그 사역을 하는 분들은 아주 제한적입니다. 통역관 몇 사람이 그 일을 돕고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사랑은 만국의 언어입니다. 사랑은 통합니다. 따뜻한 마음은 모든 민족을 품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노래와 예술, 문화의 언어를 더한다면 어떤 벽도 뚫어버릴 수 있습니다. 어떤 마음도 녹일 수 있습니다. 한 문화 선교사는 고백합니다. 모든 사람은 사랑을 원하고 예술은 사랑의 공통 언어다.
어제도 제가 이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궁금하실 겁니다. 어떻게 구체적으로 그 사역을 시작하겠다는 이야기입니까? 답은 단순합니다. 먼저 우리의 마인드가 전환이 돼야 돼요. 외국인을 단지 도움이 필요한 사람, 일시적인 체류자로만 보지 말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선교사다. 선교의 통로다. 그리고 부흥 미션을 함께 이루어갈 동역자다. 이렇게 일단 여러분과 제가 마인드를 바꿔야 됩니다. 광주복지원 연구, 복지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그들이 간절히 한국에 원하는 게 뭐냐? 한국 친구와의 관계를 원합니다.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들이 또 뭐라고 말하느냐? 자원봉사활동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육십이 점 이 퍼센트. 돈 받기 원합니다. 뭐 도움 받기 원합니다. 법률 지원 서비스를 받기 원합니다가 아니라 이십, 삼십 대 젊은 층들은 한국인 친구를 원합니다. 우리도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소식입니까? 단순히 복음의 수혜자가 아니라 복음의 동역자가 되기를 원한다는 사람들, 이 그들의 갈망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물질을 주며 섬겼지만 정작 그들이 원하는 건 관계입니다. 관계. 제가 그토록 강조했던 하나님 나라의 킹덤 패밀리의 영광을 그들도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우리 교회 안에 K문화 선교연구소, K문화를 선교적 전략으로 만들어낼 연구소를 설립할 겁니다. 그리고 K미션 사역회를 만들겠습니다. 기존에 스테이 운영 사역회가 있어서 이걸 좀 바꿔볼까 했는데 그 스테이 운영 사역회와 이건 다른 것 같습니다. 스테이 운영 사역회는 그대로 스테이를 섬기도록 하겠고, 제가 어제부터 자원하는 심령들, 이 일에 간절히 제가 이제는 제가 일을 시켜보니까 그냥 하기 싫은 사람한테 이것 좀 해주세요, 이건 꼭 성질을 내고 나중에 꼭 아주 그냥 그 양반 때문에 사고가 터지더라고요. 자원하는 자 아니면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일터 선교사도 자원하는 심령이 아니면 끝까지 가지를 못합니다. 자원하는 심령. 나는 깜짝 놀랐어. 어제도 이 외국인 사역에 대해서 제가 비전을 선포했더니 제가 뭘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 일에 기꺼이 동참하겠습니다. 여러 명이 저한테 문자 보낸 사람까지 하면 벌써 뭐 아침에 최은자 목사님 가정까지 포함시키면 엄청납니다.
제가 나중에 주보에 이름 써드릴 테니까 엄청난가 안 엄청난가는 보시면 알아. K미션 사역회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연구소와 사역회를 중심으로 관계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는 사랑의 관계, 이웃과의 이웃의 관계를 세워야 돼요. 강요 없이, 조건 없이 환영과 존중의 분위기를 먼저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할 일이 모든 외국인들을 초청해서 몇 명이 올지 모르지만은 한국 문화와 다문화가 어우러지는 콘서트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접촉의 문을 여는 가장 자연스럽고 그들이 원하는 방식입니다. 그 중에서 마음이 열린 외국인들을 청년층, 가족 단위, 유학생 다 포함해서 매월 이어지는 K스쿨, K문화를 배우는 K스쿨이라는 이름으로 청로대학 대신에 K스쿨을 운영하면서 예술, 악기, 춤, 요리, 영상 어떤 것인지 다 됩니다. 권사님들이 요리를 가르쳐줘도 됩니다. 이번 주는 요리를 배우겠습니다. K푸드를. 이번 주는 K-뷰티. 지금 우리 박술라 권사님도 그 꿈이 생겼어요. K-뷰티, 한국 화장법 또는 어떤 헤어스타일, 뭐든지 그들한테 다 K라는 이름으로 다 선교의 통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K스쿨을 통해서 매달 매주 접촉을 해가는 겁니다. 특별히 식탁 교제, 그들과 함께 한 식탁에 둘러앉아 밥을 먹는다는 것은 이미 마음의 언어가 통한다는, 그리고 젊은이들이라서 충분히 어플들을 사용하고 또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기본 소통은 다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청로대학처럼 차량 운행도 필요가 없고 심지어는 차량도 다 자기들이 개인 운영을 하고요, 경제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다른 차원의 선교 자원이 됩니다. 그들과 함께 밥을 먹고, 그들과 함께 춤을 추고, 그들과 함께 노래하고, 이렇게 관계를 열어가면 분명히 그 안에서 구원받기로 작정된 영혼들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그때가 바로 복음을 전할 때입니다. 그때가 바로 그들을 교회로 초청할 때입니다. 그래서 교회 초청해서 그때 우리가 자신 있는 말씀기도 찬송 예배, 마음이 열린 그들에게, 저도 이 교회 다니려면 어떻게 하나요? 분명히 구원의 갈망을 가진 자들을 만나게 된다고. 그들을 우리 공동체 안으로 초청하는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들을 축복하고 격려해서 지도자로 세워야 됩니다. 그들을 지도자로 세워야 돼. 단지 수동적인 수혜자로 머물게 하지 않고 그들 아래에 있는 재능을 발견하고 격려하고 훈련해서 글로벌 리더로 그들을 우리가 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옛날 총로대학을 해보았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예수님의 지상명령은 단순히 복음을 전하라는 것이 아니고 제자로 세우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 와 있는 열방을 제자로 삼아서 다시 열방으로 파송하는 겁니다. 그들이 가정교회 안에 들어와서 한 구성원이 됐을 때 우리가 그들 동네에 비전 트립을 가는 겁니다. 사회적 약자로 방치하지 않을 겁니다. 그들과 함께 세계를 동행할 것입니다. 믿음의 동역자들로 세울 것입니다. 외국인 집사들이 우리 교회 안에도 있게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외국인 장로님도 당회원으로 들어오면 좋겠어. 그래서 그들이 그 외국인들을 책임지고 섬기는 그런 사역자로, 사명자로 서면 좋겠습니다. 문화선교의 비전은 단발적인 사역이 아니에요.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할 것입니다. 이십, 삼십 대니까 그들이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을 우리 공동체 안에서 함께 양육해야 됩니다. 외국인 학교를 따로 만드는 것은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같이 어울리는 공동체 안에서 자녀들이 우리의 믿음을 배워야 돼요. 그래야 진정한 통합과 진정한 제자로 양육될 수 있습니다. 감사하게 우리 교회는 가정교회 제도가 있어요. 샬롬스쿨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이 일은 준비되어 있는 사역의 확장일 뿐입니다. 이 삐죽거린 분이 몇 사람 계시는데 절대로 여러분들은 제가 이 사역에 참여 안 시킬 테니까 염려하덜덜 마세요. 목사님, 꼭 내가 그 일에 참여하고 싶어요. 나한테 아부를 해도 시켜줄까 말까 하는데 될까? 아따 또 뭐 허시 뭐 말처럼 될까?
오래전에 우리 유아스쿨에서 고려인 자녀들을 직접 양육해서 일반 초등학교에 입학시킨 적이 있습니다. 그 할머니가 우리 교회 집사입니다. 그 손주들이 유아스쿨에 왔을 때 우리나라 말 한마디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학교에서 훈련받고 우리나라 말을 가장 잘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유아스쿨에서 함께 지냈을 때 유아스쿨 아이들이 그들을 절대로 괴롭히지 않았습니다. 말이 다른 아이로. 그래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 시간이 그 아이에게 헛된 시간이었을까요? 평생을 두고 그 아이는 아마 유아스쿨의 신앙교육의 형태를 기억할 것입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의 말씀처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미라. 저는 본문의 예언의 메시지를 다 바라보면서 이와 같은 현실이 광산구에 일어나고 있다. 열방이, 만민이 예루살렘을 향하고 있다. 만민이, 열방이 광주를, 광산구를 향하고 있다. 그들이 스스로 말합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가르칠 것이다. 길을 보여줄 것이다. 여러분과 제가 만났을 때 제가 말씀만 가르쳤나요? 아닙니다. 새로운 삶의 문화에 관하여 여러분과 제가 어떻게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지에 관하여 삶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목사가 손잡고 길을 걸어가니까 우리 교회들도 부부가 손잡고 길을 걷게 됐습니다. 목사가 캠프 얘기를 하니까 여러분도 캠프를 다니게 됐습니다. 제가 우리 아이들을 세계 열방을 데리고 다닌다는 비전을 선포했을 때 우리 아이들은 제주도쯤이야 하는 수준 높은 아이들이 됐습니다. 그 외국인들이 우리 동네에 와 있는 것은 우리의 이런 영적인 건강한 가족 공동체의 사랑, 건강한 교회 공동체의 모습, 이런 것들을 다 보고 배우기 위해서 그들에게 길을 제시하는 그런 교회 되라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는 말할 때가 아니라 보여줄 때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보따리 보따리 싸서 해외로만 선교가는 시대가 아니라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열방을 하나님의 제자로 만들어내는 시대가 됐단 말입니다. 우리는 이미 훈련해왔잖아요. 문화로, 식탁으로, 관계로, 공동체로 사람을 세우는 이런 일들을 지금까지 해오지 않았습니까? 식탁에서 교제할 때 얼마나 많은 변화가 일어난 것에 대해 우리는 이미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 식탁 공동체를 얼마나 사랑합니까?
관계로, 문화로. 우리는 청도대학에서 이미 이 내용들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이제는 외국인입니다. 그가 그 얘기를 우리에게 가르칠 것이다. 그들이 이걸 원하고 있는데 우리는 늘 우리에게 익숙한 예배, 말씀, 기도, 찬송만 가지고 교회로 들어오라고만 하니까 그들은 여전히 벽이 높아서 예배 들어와도 전혀 통로가 확보가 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이렇게 한국말로 설교해도 못 알아먹은 분이 많은데, 아니 못 알아먹고 졸려하신 분이 많은데, 이제 우리의 삶과 문화로 그 길을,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저는 이 일에 헌신하신 분들을 문화 선교사라고 명할 겁니다. 교육 선교사, 일터 선교사, 해외 선교사, 문화 선교사. 그 선교사들을 아우르는 연구소를 만들고 K-미션 사역회를 만들고, K-미션 안에는 다 포함될 수 있어요. 다 포함. 그들하고 한국식 나무를 캐러 가도 돼. 그들을 주말에 불러내서 쑥을 캐고 나무를 캐서 부치개 전을, 어제도 아주 전을 붙여서 집으로 가져왔던데, 전 붙이는 일도 그들한테는 기쁜 일입니다. 그렇게 이웃과의 관계를, 이웃으로서의 관계를 확보하되 하나님이 반드시 기회를 주신다. 하, 존 스토트는 세상은 문화로 마음을 열고 교회는 사랑으로 그 문을 지나 복음을 전해야 한다. 우리가 사랑으로 부르지 않으면 누구도 진리로 돌아오지 않는다. 야, 멋지지 않습니까? 귀한 사역에 동참하실 분 저한테 문자 보내시고 헌금하시고 결단을 하십시오. 정말입니다. 자원한 사람만 그 사역에 포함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